자, 이제 시작.
엄마 시작 아니야.
왜? 아,
아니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.
아니야, 왜?
어려워.
예, 성공.
엄마! 엄마 준비해놔야 돼.
오, 잘했어.
엄마 준비해놔야 돼.
아이고. 예.
엄마 준비해놔야 돼. 엄마 거. 엄마 안 나와.
예.
엄마 엄마.
이제 좀 닫고 하자.
엄마.
유연아, 엄마 할게. 잠깐 놔둬봐. 놔둬봐, 유연아, 놔둬봐. 유연아, 놔둬봐. 엄마 한번 해보게. 아!
어이.
아!
뒤집어졌어?
아! 너무 높은가?
아! 이거 준비해놓자. 너무 어려우니까.
자.
야.
아!
어우, 잡았다.
그럼 열고 해, 열고.
쉬어, 안 돼.